안녕하세요. 마모 이세입니다. 오늘은 제가 꽂아와서 한번 이걸 만들어 볼 거예요. 이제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요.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안 되겠어. 이거 찍어야 되는데. 딱 치워야 되는 게 없나? 제가 우선 주면서 할게요. 아니, 이제 여기서. 오늘은 무슨 근데 저는 이런 걸 만들지 않았고요. 저는 이걸로 자동차를 만들려고 했거든요. 자동차를 보여줄게요. 어떤 사람은 이렇게 자동차 만드는 사람도 있어요. 저 보여줄게요. 잠깐만요. 어딨어? 어딨지? 어디? 아우, 발 따가웠다. 잠깐만. 어딨어? 어디냐? 어디냐? 어딨어? 술래잡기 고무줄. 여기 있어요. 이거, 이렇게 차를 만들 수 있어요. 한번 제가 보여줄게요. 짜잔. 차 완성! 근데 더 줄이고 싶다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제 목소리 들리세요? 지금 제가 자동차를 조금 줄이려면 이게 마음에 안 들면 자동차를 조금만 더 줄이면 돼요. 봐봐요. 아까 전에 이거랑 좀 더 작아졌죠, 이게. 보여줄게요, 한번. 제가. 왜 다섯 개 봐봐요, 더 없죠? 근데 이것도 마음에 안 들면? 잠깐만요. 또. 제가 또 뭘 만들어 올게요. 뭐지? 어딨어? 잠깐만요. 배터리가 한 두 개인가? 배터리가 세 개 정도는 필요한데? 이거 그냥 우선은, 작은 걸 보여드릴게요, 이제. 여기 한 개. 네. 저한테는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어딨냐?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고, 잠깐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. 제가 드디어만에 유튜브를 찍어서 이게 좋아요가 많이 차면 좋겠는데 마음에 안 들으시면 그냥 좋아요 누르지 말고 마음에 드는 사람은 좋아요를 꾹꾹꾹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감사합니다. 다음에 안녕!